어느 현장을 가도 이렇게 넓은 전실 공간과 신발장을 제공해주는 집은 없어요. 우리 집은요, 신발장만 무려 6칸이에요. 그리고 이 안쪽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따로 짱 박아 놨어요. 자전거요? 걱정하지 마세요. 바로 이 앞쪽에다가 무려 3대도 놓으실 수 있어요. 와, 이 공간은요, 사이즈만 놓고 봤을 때는 메인 욕실급인데 이 집에 세컨 욕실밖에 되지 않아요. 오늘 집은 포룸인데요. 거실 주방은요, 이 폭만 무려 5m 가까이 나옵니다. 그리고 주방 자체도 사이즈가 정말 좋거든요. 6인용 아일랜드 식탁에서 가족분들 많으시다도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집 분양 금액도 정말 저렴하게 2억대 중후반으로 준비되어 있거든요. 이 집 풀 영상도 제가 따로 준비해 드렸어요. 아래 하단이나 댓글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이 집의 모든 공간들을 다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집 실매물로 만나보시려면 저 정부장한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. 이 타입, 다른 타입, 비교할 수 있는 모든 타입들도 다 같이 비교